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저 하늘의 신령한 그리고 이 땅에 기름진 것에 복이 올 한 해 동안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달라고 하는 기도로 시작을 했는데, 오늘 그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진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이 땅의 기름짐의 복, 저 하늘의 신령한 복, 그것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의 능력이었고, 그렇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 시간 하나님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 또한 감사의 제목이 되는 거지요. 오늘 그러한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 감사의 제목들이 더욱더 충만하게 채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또다시 시작되어지는 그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감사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먼저 하나는 만약에 감사라고도 말하는데, 만약에, 그러니까 조금 조건적인 감사이기도 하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게 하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루어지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조건적인 감사, 그래서 만약에 감사라는 것이 있어요. 이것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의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거기에 감사의 어떤 조건을 달려고 하는 어, 조금은 연약한 그런 감사의 모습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감사가 있는데 어, 때문에 감사라는 게 있다고 해요. 때문에 감사. 무엇 때문에, 그러니까 주셨기 때문에, 받았기 때문에, 고쳤기 때문에, 해결받았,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라고 하는 감사의 어떤 어, 조건, 그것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거지요. 아, 그리고 이것은 어, 대부분 과거에 나에게 이루어졌던 일들에 대해서 떠올리면서 그때 그 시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혜로 채워주셨노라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받고 이렇게 누리고 이렇게 되면서 살 수 있게 되었노라라고 하는 그런 감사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만약의 감사보다는 조금 더 성숙된 그런 감사의 모습이겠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이 모습에서 더 하나 성숙된 감사의 모습이 있는데 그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되지 못했다, 무엇인가가 완성되지 못했다라는 거지요. 어쩌면 전혀 다른 모습으로 전개되어졌을 수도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만약에 감사보다는 이 때문에 감사가 보다 성숙함의 감사라면 이 때문에 감사보다 더 성숙된 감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은 시편 오십칠 편, 다윗의 시편입니다. 이 시편 속에서 우리가 다윗에게서 만날 수 있는 감사의 모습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오늘 시편 오십칠 편은요, 다윗이 지은 시편으로 다윗의 표, 거기에 오십칠 편의 표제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성경에도 아마 기록되어져 있을 텐데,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셋에 맞춘 노래, 그리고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었던 말씀이기도 하지요. 사울이 한 굴에 도착을 하게 되고 그 굴 속에서 이제 도피의 생활을 하고 있었던 모습. 그 굴이 바로 아둘람 굴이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아둘람 굴에 있을 때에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선지자를 통하여 앞으로 가야 할 방향, 가야 할 곳, 그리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윗에게 들려주시면서 다윗으로 하여금 살아갈 힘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로 그 아둘람 굴에서 만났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 아둘람 굴에 있을 때에 다윗이 오늘 시편 오십칠 편에 있는 이 찬양의 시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는 거예요. 오십칠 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먼저는 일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 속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던 그 기도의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육 절부터 마지막 십일 절에 있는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어떻게 응답해 주셨는지, 그리고 그 응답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이 다윗의 그 찬양의 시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고난의 현장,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억울함의 현장, 아둘, 아굴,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이 절망의 현장, 그래서 깜깜하고 앞을 내다볼 수 없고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현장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그런데 그 내용이 놀랍게 놀랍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거예요. 자신을 향해서 창과 칼과 수많은 비난과 자신을 죽음의 위협으로 도전하고 있는 수많은 세력들, 그들 속에서 도망치고 도망치고 도망쳐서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그 속에 들어가 있는 다윗, 무엇 하나 감사할 조건이 없고 무엇 하나 생각해 보면 억울하기만 하고 아무도 나의 편이 없을 것 같은 그 현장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그 이유는 바로 그 굴 속에서 다윗이 기도하는 그 기도의 시간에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속에서 만났었던 그때의 하나님, 그때의 기억 속의 하나님, 과거에 역사해 주셨던 그 하나님, 그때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다윗이 아니라 지금 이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그 현장 속에서 다윗이 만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하나님을 다윗이 경험했기 때문에 다윗이 이렇게 감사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과거의 하나님만 또는 미래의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기대, 하나님에 대한 소원, 하나님에 대한 어떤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았었던 다윗이 아니라 지금 그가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비참하기도 한 그 절망의 현장 속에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지금 여기에 있노라. 내가 너의 아픔을 아노라. 내가 너의 억울함을 알고 있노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자신의 마음에, 자신의 심령 속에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이 다윗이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누가 만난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인생들이 만나서 고백하고 경험했었던 그 하나님에 대한 소식이 아니라 내가 지금 만난 하나님, 내가 지금 경험한 하나님, 내 가슴에 임하고 계시는 하나님, 내 눈물을 지금 닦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 그 하나님의 손길을 다윗이 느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은 바로 그 아둘람 굴 그 현장에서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단단히 다져가는 그런 결단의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니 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마음이 확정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이 다시 다시 한번 단단하게 되었다. 흔들리지 않게 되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이 믿음이 더욱더 견고하게 되었노라라고 하는 그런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는 자리예요. 얼마든지 하나님에 대해서 비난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에 대해서 부인할 수 있는 자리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지도자가 되게 해 주겠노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기름을 부음 받았던 자신의 모습이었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곳에 여기까지 나를 이렇게 떨어뜨리십니까? 왜 나를 죽이려고 하십니까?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시기는 합니까? 라고 하는 하나님을 향한 도전을 할 수 있는 그 현장. 그래서 누가 봐도 누구든지 그 이야기를 듣고 그의 삶을 돌아보면서 다윗, 다윗이 하나님을 떠나도 아무 문제가 되어지지 않는, 하나님을 비난한다라고 해도 그것에 대해서 다윗을, 예, 다윗을 향해서 비난할 수 없는 그런 자리가 바로 이 아둘람 굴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자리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만났기에 그는 오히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향해 찬양하며 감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만날, 우리가 만나야 될 하나님은 바로 오늘 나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어제의 하나님은 어제의 하나님이시지요. 지난해의 하나님은 지난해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내가 만나야 될 하나님은 바로 오늘 내가 만나야 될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야 과거가 감사가 되고요, 미래가 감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과거의 하나님도 중요하지요. 미래에 역사해 주실 하나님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가능할 수 있는 이유는 오늘, 지금, 지금, 이 현재, 여기에, 이곳에서 내가 만나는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나누게 될 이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거룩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또 다른 이름이 하나 있어요. 이사야 그리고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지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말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언제요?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지금, 그 현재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
그리고 마지막 예수님께서 하늘로 오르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신신당부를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마지막 이 제자들에게 남겨주신 말씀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다시 한번 임마누엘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은 임마누엘로 오십니다. 그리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로 함께 해 가시고 임마누엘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 현장, 그 시간 시간마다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이 임마누엘을 통해서 다윗이 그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그 어둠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의 용사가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임마누엘을 경험하시게 되고 여러분들 속에 역사하시는 임마누엘의 그 하나님을 만나셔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감사와 찬양으로 그렇게 채워지는 그런 온전한 은혜의 날이, 능력의 날이 오늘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임하는 그런 거룩한 날이 바로 오늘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임마누엘, 그 이름을 이루시기 위하여 성찬을 준비하시고 예수님의 몸과 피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임마누엘이고 내가 살고 있는 지금 이 현장이, 지금 이 시간이 하나님의 능력의 시간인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